네, 안녕하십니까. 벨픽입니다. 어, 이번에 너무 괜찮은 가성비 어, 짱인 아이템이 하나 나와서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아이폰 전용이고, 음, 이 브롬톤 자전거, 어, 뭐 다른 자전거나 뭐 여행용 캐리어 이런 거 나이 찾기 연동해서 쓸 수 있는, 이제 해외에서는 꾸준히 쓴 것 같은데 이제 우리나라에 정식 이제 이번에 베타 버전이 출시돼서 이렇게 연동을 할 수 있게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제가 알리에서 구매했는데 뭐 개당 육천 원 네 개 정도 어, 구매한 거고, 이름은 뭐 로셸 태그, 어, 뭐 쉽게 검색해서 구매할 수 있고요. 요거 연동하는 방법은 우선 네이버에 예, 베타 일 점 팔, 십, 아니 십팔 점 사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로그인 하셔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보시면, 예, 저는 이제 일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보면 저는 아까 이제 연동하려고 요거 받았거든요. 십팔 점 사. 예, 그래서 그 박스를 뜯으면, 예, 이렇게 오백만, 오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아주 작죠. 그래서 뭐 가방이나 뭐 이렇게 좀 숨기기에도 괜찮고 사이즈가 딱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의 찾기, 음, 보면은 이제 벌써, 예, 그 아기 아침에 아기 가방에다 넣어준 게 이제 이렇게 하원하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뭐 세팅법은 쉬워요. 요거 플라스틱 커버를 당겨주면, 예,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이제 스타트 버튼이 시작되는 겁니다. 뭐 따로 스타트 버튼은 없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물품 찾기 에서 이렇게 기타 물품 추가, 그러면은 연동이 되라 되라, 아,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기브롬, 여기 전기브롬도 안에다 넣을 거거든요. 전기브롬, 네. 계속 이모콘 T는 이렇게 하트 하나로, 아, 전, 전기니까 전기로 해야 되겠다. 전기 계속 어, 이렇게 연동을 하겠습니까? 오케이 하면, 예, 완료, 무조건 완료. 예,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사운드까지 이렇게 체크가 되고요. 이제 잘 연동하는지, 예, 자전거 가방 앞에다 두고, 예, 네, 이렇게 코드를 연동했고요. 지피에스가 잘 잡히는지 테스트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리모컨티로 된 네, 전기 자전거 지피에스가 아주 아주 잘 연동되고 있습니다. 아, 가성비 최고죠. 이제 밥 먹으러 갈 때나 아니면 귀중한 물건 옆에 항상 비치해서 도난 방지를 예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그리고 이제 저희도 데모 바이크나 테스트 바이크에 항상 비치해서 좀 마음 편하게 손님들한테 이제 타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할 예정이고요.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어, 지피에스 뛰어가시는 건 아니겠죠? 어, 그래서 육천 원에 아주 가성비 좋은 아이템인 건 확실합니다. 네, 이상 벨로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